케이크고 뭐고 제가 사서 지금 갑니다. 원래 이 폭죽도 안 주신다는데 주셨고요. 할인이 케이티이기 때문에 할인이 돼서 이곳에서 만 사천 얼마에 이제 사서 지금 한 시니까요. 준비하러 빨리 갑니다. 어, 편지하는 거예요? <laughs> 딱지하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. 딱지 치면 안 돼요. <laughs> 그럼요. 목사님 예배인데. 오늘 이제 이거저거 많이 주... 감사합니다. 교회에서 이렇게 처음으로 해주시는 거예요. 너무 고맙습니다. 첫 번에 어느 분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. 케이크 <laughs> 제가 하나 너무 감사합니다. 아유, 그게 정말 마음에 드시나 봐요. <laughs> 아우. <laughs> 아유, 너무 고맙습니다. 쭉 좀 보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한번 찍어서 찍어드릴게요. 그래야 저거 마음에 드시면. 네. 사모님하고 상의해 보시면. 는 저쪽에 가서 드시면 돼요. 정말 주님 고맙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예배 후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<laughs> 한 거고요. 많이 케이크도 좀. 그냥, 어? 너무 감사해요. 어? 그 골프공에다가 이거는 이제 그 가족, 어느 가족이 제가 다른 그 인사동에 해놓은 걸 보시고 자기 가족 얼굴이에요. 딱 큰딸, 뭐 사위, 또 이제 이분이 그분 모습 이런 걸 자기 딸, 아들, 손자, 손녀 모습을 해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. 이건 우리 예수님 너무 고맙습니다. 아, 목사님이시구나. 아까 꼬마애들 맞아요. <laughs> 목사님. 아유, 오랜만에 또 보시고. 그리고 우리.
갖고 가는 곳마다 이렇게 기뻐서 선교품을 나눠주는 그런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프리카에만 있는 북이에요. 그 북에다가 훨씬. 네, 거기서 스칼라십 장학금으로 하고 있어요.
아, 이 scholarship 그 약자구나.
스칼라십이에요. 네.
Jesus 주님이 주신 scholarship
네, 주님이 주는 선물이고 스칼라십 계속 하고 있어요. 이번 사십이 차 때도 네, 장학금으로.
장학금.
지금 오늘 돼지가 이십 마리 났대요. <laughs> 너무 감사해요. 네.
우리 그거 잘 몰라가지고.
아, 예, 그래도 딱 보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제목 보시면 알 수 있어요. <laughs> 카드 판매 대금이 육만 육천 원. <laughs> 육만 육천 원. 오늘 필리핀의 새끼도 이십 마리나 났어요. 정말 thank you Jesus고요. 이번 사십이 차는 육만, 아, 하나, 둘, 셋, 넷, 육만 육천 원. 이제 한 주 더 남았기 때문에 또 어느 분이 카드를 사실지 일단 오늘까지는 육만 육천 원 카드 비용 이것으로 또 사십이 차 선교 또 시작합니다. 그때 손 없는 그 선교 현장에서. 네네. 라 그랬더니 아유, 네네. 너무 감사하네. 필요하신 대로 가져가세요.